한국 술이라는 개념을 새로 정립을 하고 판매냐 가치냐에 따라서 좀 다르다고 생각하는데, 저는 좀 가치에 두고 싶은 정답을 낼 수 없는 술, 가장 만들기 어려운 술이 전통주고 막걸리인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술 빚기에 미친 청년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제이케이크래프트 조태영입니다. 제가 술 중에서 가장 싫어하는 술이 막걸리였는데요. 기존의 막걸리들이 공장에서 만들어져서 단순한 맛과 단순한 감미료로 표현된 맛, 그 부분에 저는 전혀 막걸리에 대한 매력을 못 느꼈고, 와인도 양조를 하고 사케를 양조를 하면서 우연찮게 전통주를 만들어보는 체험을 하게 됐는데, 그 전통주의 디테일은 사실은 미생물에서 나오는 건데 유일하게 정형화되지 않은 미생물을 쓰는 게 전통주예요. 그래서 정답을 낼 수 없는 술, 가장 만들기 어려운 술이 전통주고, 좀 야생적이고 다듬어지지 않은 부분이 저한테는 조금 호기심으로 잘 많이 자극이 됐고, 이거를 제가 좀 현대적으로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는 좀 고민부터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. 그 첫 번째로는 저희가 그 일제강점기 시절을 거쳤잖아요. 그러면서 가양주는 집에서 만들어 먹던 문화 자체가 없어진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막걸리라는 개념 자체가 막 걸렀다고 해서 막걸리라고 저평가돼 있고, 그게 아마 편견으로 아마 많이 작용을 했을 거예요. 그리고 대부분 가양주 문화가 없어지면서 공장형 문화로 갔는데, 막걸리의 경쟁력은 가격이 100원 쌀수록 더 잘 팔립니다. 이제 그런 식으로 의미 없는 가격 경쟁이 되면서 저가술, 노동주 이런 개념의 아저씨들이 마시는 술, 고급화 갈 수 없었던 부분, 이 막걸리라는 정체성이 좀 아이덴티티가 모호해졌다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사실은 막걸리가 제일 비싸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, 사케도 뭐 쌀로 하는데 그 막걸리 자체가 쌀이 대부분이에요. 사케가 비싸잖아요. 막걸리도 비싼 게 당연해야 됩니다. 근데 저가로 싼 게 당연한 기 때문에 공장들이 품질보다는 가격에 자꾸 맞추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쌀을 안 좋은 쌀을 쓰게 되고, 쌀을 적게 넣게 되고, 물을 많이 쓰게 되고, 그러니까 반대로 물을 많이 넣게 되니까 맛이 없으니까 첨가물을 넣게 되고, 맛없고 달기만 한 술, 아무런 매력이 없는 거죠. 그게 문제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만드는 사람들이 다 생각이 좀씩 다 다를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제한된 수량을 오랫동안 좀 사랑받게 할 수 있는 게 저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. 저희가 사실은 가양주 문화를 살리자는 저는 개념보다는 이제는 뭔가 한국 술이라는 개념을 새로 정립을 하고 지금부터 역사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우리의 이제 좋은 문화는 그대로 살리면서 키울 수 있는 방법은, 저는 이제 하나의 경쟁력은 마이크로 브루어리를 생각을 하고, 실제적으로 지금 와인 같은 개념에서도 대규모의 공장에서 만들어낸 제품보다는 훨씬 더 인정을 받는 술들이 작은 공간에서 만들어내는 와인들입니다. 그래서 저는 그 만드는 포인트가 판매냐 가치냐에 따라서 좀 다르다고 생각하는데, 저는 좀 가치에 두고 싶은 생각이고, 저희 소규모 양조장이 전국에 조금씩 생겨나기 시작하는데 그 중에 저희가 좀 선두주자 쪽에 속해요. 저희가 좋은 시스템을 만들고 좋은 사례가 되면 저희 같은 업체들이 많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야지만 좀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큰 공장들에 의존해서 막걸리 시장이 젊은 시장으로 좀 바뀌어서 작은 규모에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수량을 늘리면서 자연스럽게 성장할 수 있는 모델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저는 뭐 장점은 말씀드리면 제가 1인 기업으로 시작을 해서 8명 정도 되는 규모로 눈에 보이게 조금씩 커 나가고 있는 회사인데, 장점은 열정입니다. 일에 대한 열정은 정말 많은 시도와 또 그런 경험치 가지고 있고, 거기에 따르는 결과물들도 제품 개발에 대해서도 제가 장점으로 가지고 있습니다. 단점을 말씀드리면 아직 성장 단계에 있는 회사라서 기술 개발이나 연구에 많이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안 된다는 점, 이런 단점을 보완해서 좀 여건을 많이 만들고 폭넓게 좀 시도하는 회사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.